같이 안녕하세요 해야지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번에 버거킹에서 버거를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
나한테 잘 먹겠다고 해야지. 내가 사주는 건.
응, 잘 먹을게.
음.
어? 바뀐 것 같은데?
뭐가? 이게, 이게, 이게 내 거잖아.
아, 이게 네 거야?
응, 디에이티. 이렇게 이름 얘기해도 되나?
디아블로 소스. 응.
음.
아니, 그런 거 말하지 말고.
음. 너 잘 모르잖아.
나 잘 몰라. 소스 뿌릴래? 이거 매운 거야.
음, 음, 음.
안 해? 자, 이거 소스는. 어. 음, 매워.
이게 다리살로 만들어가지고 엄청 부드러워.
음. 응. 음. 그래?
음.
여기 새우가 엄청 크게 들어가서 맛있어.
너무 가식적인 거 아니야?
아, 진짜 새우 큰 거 들어가서 맛있다고.
음.
새우 봐봐.
천천히 먹어.
응.
난 먹고 일어나도 돼?
응.
음.
다 먹었어?
어? 그냥 한, 두 입 남았어. 왜?
아니, 입 좀 닦으라. 닦으라. 응?
먹어. 이거 왜 시켰어? 옥수수 먹으려고?
아니, 감자 안 먹으려고.
근데 왜 안 먹어?
이거 먹고 있잖아. 다 먹었어?
음. 나 스케일링 치료했는데 콜라 먹어도 돼?
나 모르지.
안 되는 거 아니야?
이빨 안 닦게 먹어.
이거 어떻게 안 닿게 먹어?
빨대니까 이렇게 먹으면 되지. 이빨 안 닿게 이렇게.
아니 뭐 빨대를 목젖까지 넣어서 먹냐?
아니, 이거는 이빨이 안 닿게. 바로 목으로 넘기면 되지, 이렇게.
근데 어떻게 이빨 안 닿?
안 닿. 이렇게.
안 닿게 하려면 조금 흡입해야지. 그래도 닿잖아, 앞니에.
다 먹었으면 이제.
여러분 콜라가 이에 닿는지 안 닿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네, 댓글 남겨주세요.
왜 저래? 오늘 결혼기념일이라서 같이 있었어요. 이따가 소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. 와. 와. 오늘 소스 매워요, 엄청.
잘 먹었습니다.